오리지널 아이패드 에어 프로 태블릿 십일 인치, 안드로이드 십삼, 글로벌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십육 기가바이트 플러스 천이십사 기가바이트, 이공공공공 mAh, 파이브지 듀얼 SIM, 와이파이 HD 풀 스크린, 십사만 오천사백 원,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오리지널 아이패드 에어 프로 태블릿 십일 인치, 안드로이드 십삼, 글로벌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십육 기가바이트 플러스 천이십사 기가바이트, 이공공공공 mAh, 파이브지 듀얼 SIM, 와이파이 HD 풀 스크린, 십사만 오천사백 원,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오리지널 아이패드 에어 프로 태블릿 십일 인치, 안드로이드 십삼, 글로벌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십육 기가바이트 플러스 천이십사 기가바이트, 이공공공공 mAh, 파이브지 듀얼 SIM, 와이파이 HD 풀 스크린, 십사만 오천사백 원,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